저는 먼저 위원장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최연혜 의원께서 발언하는데 이훈 의원님께서 계속적으로 위원장께 발언 기회를 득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발언을 방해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야당 의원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치고 또 우리 이 의정단상에서 발언에는 아무 제약이 없어야 합니다. 모든 판단은 국민이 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최연혜 의원의 이 질문이 잘못됐다면은 최연혜 의원께서 정치적으로 지는 거지 동료 의원이 그 발언을 재단하고 판단하고 적절치 않다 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또 회의 중단은 위원장님이 하시는 거지, 예? 우리 의원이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이 국회라고 하는 게 면책특권을 왜 줬습니까? 이 의정단상에는 어느 거침이 없이 국민의 뜻을 가감없이, 예? 하라는 그 뜻이지 특권으로 발언 기회를 줬다고, 면책특권을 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게 정치행위라고 하는 게, 예? 전부 다 연관이 됐고 포괄적이고, 예? 종합적인 거지. 오늘 중소벤처기업부 부분만 하더라도 원전도 다 관련됐고 또 방송 문제도 다 이게 방송산업과도 다 관련되고 다 연관이 있는 거지. 이것을 딱 재단해서 요거는 이 부분에 한정해서 발언해야 된다. 저는 그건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자기 시간을 할애해서 하는 발언에 대해서 동료 의원이 자꾸 말하는 부분은 정말 유의원께서 여기에 대한 유감 표명이 있어야 된다. 만약에 앞으로 이렇게 안 한다면은 저희 당으로서는 내일 모레 대통령의 시정연설 등 향후 의사일정에 협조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말씀을.
간사님께서 최연혜 의원님 발언에 대해서 이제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의정단상이 모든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곳이라는 말씀은 저는 국회법 취지에 맞지 않다고 봅니다. 국회법 102조에 보면 의제외 발언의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물론 본회의 석상에서 해당되는 얘기이긴 하지만 이 얘기는 국회 회의를 원활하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국회에 바라고 있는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아무런 규율이나 규칙 없이 무조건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 국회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저는 지금은 국정감사장입니다. 여기서 방송장악 얘기를 하고 더군다나 산자위에서 방송장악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산자위 국감장에서 산자위 회의장에서 한 번도 있지도 않았던 그 편말을 컴퓨터에도 붙여두고 국감장을 정치 공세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대단히 유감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 당에서 우리 당 의원들이 질의할 때 다스는 누구 건지, 이전 정부에서 방송장을 어떻게 해왔는지 그 얘기를 질의를 해야 되겠습니까? 전 최소한의 상식을 가지고 국회를 운영할 수 있도록 이제 협조를 좀 해주십시오. 위원장님께서 그 정도 말씀하셨으면 거기에 대해서 그 협조를 해주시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반복하는 데 대해서 항의하는 걸 가지고 저는 사과 운운하는 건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국민들이 보고 있고요.
네.
국감을 정치공세장으로 활용하는 건 이 정도에서 그만합시다. 저는 할 만큼 하시지 않았습니까?
대구사.
있을 때는 그 자리에서 바로 중단시켜 주시고요. 국감에 그 어긋나는 정치공세 장으로 국감이 계속 활용될 때는
동료 의원이 그 발언을 재단하고 판단하고 적절치 않다 하는 것은 맞지 않고요. 또 회의 중단은 위원장님이 하시는 거지, 예? 우리 의원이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이 국회라고 하는 게 면책특권을 왜 줬습니까? 이 의정단상에는 어느 거침이 없이 국민의 뜻을 가감없이, 예? 하라는 그 뜻이지 특권으로 발언 기회를 줬다고, 면책특권을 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게 정치행위라고 하는 게, 예? 전부 다 연관이 됐고 포괄적이고, 예? 종합적인 거지. 오늘 중소벤처 기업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말씀을
간사님께서 최연혜 의원님 발언에 대해서 이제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의정단상이 모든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곳이라는 말씀은 저는 국회법 취지에 맞지 않다고 봅니다. 국회법 102조에 보면 의제외 발언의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 물론 본회의 석상에서 해당되는 얘기이긴 하지만 이 얘기는 국회 회의를 원활하게 진행을 하고 그리고 국민들이 국회에 바라고 있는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아무런 규율이나 규칙 없이 무조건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 국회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저는 지금은 국정감사장입니다.
부분만 하더라도 원전도 다 관련됐고 또 방송 문제도 다 이게 방송산업과도 다 관련되고 다 연관이 있는 거지. 이것을 딱 재단해서 요거는 이 부분에 한정해서 발언해야 된다. 저는 그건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자기 시간을 할애해서 하는 발언에 대해서 동료 의원이 자꾸 말하는 부분은 정말
<laughs>
유 의원께서 여기에 대한 유감 표명이 있어야 된다. 만약에 앞으로 이렇게 안 한다면은 저희 당으로서는 내일 모레 대통령의 시정연설 등 향후 의사일정에 협조. 저는 먼저 위원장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최연혜 의원께서 발언하는데 이훈 의원님께서 계속적으로 위원장께 발언 기회를 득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발언을 방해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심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야당 의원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치고 또 우리 이 의정단상에서 발언에는 아무 제약이 없어야 합니다. 모든 판단은 국민이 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최연혜 의원의 이 질문이 잘못됐다면은 최연혜 의원께서 정치적으로 지는 거지.
여기서 방송장악 얘기를 하고 더군다나 산자위에서 방송장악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산자위 국감장에서 산자위 회의장에서 한 번도 있지도 않았던 그 편말을 컴퓨터에도 붙여두고 국감장을 정치 공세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대단히 유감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 당에서 우리 당 의원들이 질의할 때 다스는 누구 건지, 이전 정부에서 방송장악을 어떻게 해왔는지 그 얘기를 질의를 해야 되겠습니까? 전 최소한의 상식을 가지고 국회를 운영할 수 있도록 협조를 좀 해주십시오. 위원장님께서 그 정도 말씀하셨으면 거기에 대해서 그 협조를 해주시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